지나가다 보니 군인과 경찰분들이 시민들과 사진을 찍고 계셔서 저도 한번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사진을 촬영하면서 총을 만져봐도 되냐고 여쭤봤더니 갑자기 다른 분이 저에게 총을 건네주셨습니다. 정말 예상도 못했는데 덕분에 재밌는 사진을 남길 수 있었습니다.
Thank you so much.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군인분들도 그렇고 경찰분들도 그렇고 시민들한테 엄청 친절하십니다. 이렇게 사진도 같이 찍어주시고 이렇게 총도 만져보게 해주시고. 근데 지금 더 대박인 거는 아이들을 위해서 군 장비들을 보고 만질 수 있게 하는 그런 장소가 마련이 돼 있네요. 저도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일이 있는데 아이들의 놀이터가 돼버렸습니다. 와, 대박인데요? 너무나도 자유롭게 아이들이 만지고 놀 수 있게 이렇게 완전 오픈이 돼 있습니다. 모든 군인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뭐, 뭐 특별한 제지를 하지 않고 운전석에도 앉아보고 뭐 미사일도 만져보고 아주 자유롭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